자, 여러분, 오늘은 조금 다른 세상의 문을 열어보려 합니다. 혹시 길을 가다가 혹은 산기슭 어딘가에서 오색천이 휘날리고 징소리가 요란하게 울리는 굿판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아마 대부분은 어우, 무서워하고 피하거나 아직도 저런 미신을 믿나 하며 혀를 차고 지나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무당의 방울 소리와 그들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타령 속에 우리 한민족이 수천 년간 간직해온 가장 날것 그대로의 판타지, 무속 신화가 숨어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리스 로마 신화의 제우스는 번개를 던지고 북유럽의 토르는 망치를 휘두르며 힘을 과시합니다. 아주 멋지고 남성적이죠. 그런데 우리 무속 신화의 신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버림받고 쫓겨나고 죽을 만큼 고생하다가 그 눈물과 한이 사무쳐서 마침내 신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교과서 점잖은 역사책에는 실리지 못한, 하지만 민초들의 가슴을 가장 뜨겁게 울렸던 버림받은 자들의 위대한 서사시를 만나보려 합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할 것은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한 이야기, 바로 천지왕 본풀이입니다. 태초의 세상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하늘과 땅이 딱 붙어 있었고 하늘에는 해가 두 개, 달이 두 개 떠 있었죠. 낮에는 타 죽을 듯이 뜨겁고 밤에는 얼어 죽을 듯이 추웠습니다. 이때 옥황상제인 천지왕이 지상으로 내려와 총명부인과 인연을 맺고 쌍둥이 아들을 낳습니다. 형의 이름은 대별왕, 동생의 이름은 소별왕입니다. 세월이 흘러 장성한 두 아들은 아버지를 찾아 하늘로 올라가고 누가 이 세상을 다스릴지를 두고 세기의 대결을 펼칩니다. 퀴즈 대결도 하고 무력 대결도 했지만 승부가 나지 않자 마지막으로 꽃 피우기 내기를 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곁에 둔 꽃씨를 누가 더 잘 피우느냐는 것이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성실하고 정직한 형 대별왕의 꽃은 싱싱하게 만발했습니다. 반면 꽤 많고 욕심 많은 동생 소별왕의 꽃은 시들시들했죠. 그런데 소별왕이 밤중에 몰래 일어나 꽃을 바꿔치기 합니다. 결국 속임수로 동생이 승리하고 소별왕은 이승을, 형 대별왕은 저승을 다스리게 됩니다. 자, 여기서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우리 조상들의 해학이 나옵니다. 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도둑놈이 많고 사기꾼이 판치고 착한 사람은 고통받을까요? 바로 이승을 다스리는 신인 소별왕이 사기를 쳐서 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저승은 정직한 형이 다스리니 죽어서 가는 그곳은 적어도 이승보다는 공정할 것이라는 믿음. 현실의 부조리함을 신화로 쿨하게 인정해버리는 이 태도 정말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형 대별왕은 저승으로 가기 전 활을 쏘아 넘치는 해와 달을 하나씩 떨어뜨려 지금의 살기 좋은 날씨를 만들어주고 떠납니다. 묵묵히 제 할 일을 다하는 진정한 영웅의 모습이죠. 그럼 이제 무속 신화의 하이라이트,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그 이름, 바리공주를 만날 차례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한국 여성이 겪어야 했던 수난사 그 자체이자 죽음마저 끌어안는 거대한 모성애의 이야기입니다. 옛날 어느 왕국에 왕이 있었는데 아들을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런데 왕비가 낳는 족족 딸인 겁니다. 첫째부터 여섯째까지 내리 딸만 여섯을 낳았죠. 왕은 실망했지만 다시 한번 희망을 걸고 일곱 번째 아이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태어난 일곱 번째 아이 또 딸이었습니다. 분노한 왕은 명령합니다. 내다 버려라. 이름조차 짓지 않았습니다. 그냥 버려라 해서 바리가 되었습니다. 갓난아기 바리는 차가운 함에 담겨 강물에 띄워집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거북이들이 나타나 함을 떠받치고 바리댁이라는 노부부가 아이를 건져내 키웁니다. 부모에게 버림받은 천덕꾸러기, 그게 바리의 시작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바리가 열다섯 살이 되었을 때 왕과 왕비는 몹쓸 병에 걸립니다. 점쟁이가 말하길 버린 자식을 찾아서 저승 서천 서역국에 있는 약수를 구해와야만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뻔뻔하게도 왕은 자기가 버린 딸을 찾습니다. 그리고 궁궐에서 호의호식하며 자란 여섯 언니들에게 묻습니다. 누가 아버지를 위해 저승에 다녀오겠느냐? 언니들은 모두 고개를 돌립니다. 저는 시집가야 해서 못 가요. 무서워서 못 가요. 그때 흙투성이 옷을 입은 바리가 나타납니다. 부모 얼굴도 모르고 자란 버림받은 딸 바리가 말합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효심일까요? 물론 그렇겠죠. 하지만 저는 이것을 자신의 존재 증명이라고 봅니다. 당신들은 나를 버렸지만 나는 당신들을 구원함으로써 내 가치를 증명하겠다라는 숭고한 선언인 셈이죠. 바리의 저승길은 험난했습니다. 칼산지옥, 불지옥을 지나 서천 서역국에 도착하니 무시무시한 괴물 무장승이 약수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는 약수를 주는 대가로 엄청난 요구를 합니다. 나무 해오기 삼 년, 불 떼기 삼 년, 물 깃기 삼 년, 그리고 나와 혼인하여 아들 일곱을 낳아주시오. 바리는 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다 들어줍니다. 구 년의 노동과 일곱 명의 아들 출산, 그녀는 약수를 얻기 위해 자신의 청춘과 인생을 송두리째 바칩니다. 드디어 약수를 들고 돌아온 바리 궁궐 앞에는 이미 왕과 왕비의 상여가 나가고 있었습니다. 바리는 달려가 약수를 부모의 입에 흘려넣습니다. 그러자 기적처럼 왕과 왕비가 눈을 뜨고 살아납니다. 온 나라가 기뻐하며 왕이 말합니다. 네 소원이 무엇이냐? 내 나라의 절반을 주마. 여기서 바리의 선택이 이 신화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리는 권력도 부귀영화도 모두 거절합니다. 저는 이승의 벼슬은 싫습니다. 저승길에 헤매는 불쌍한 영혼들을 인도하는 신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무당의 조상이자 죽은 자를 저승으로 이끄는 오구신이 됩니다. 자신을 버린 부모를 용서하고 나아가 세상의 모든 버림받고 고통받는 영혼들을 품어주는 거대한 어머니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굿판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반드시 이 바리공주의 노래를 부릅니다. 그래야 망자가 서러움을 풀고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여신은 아주 화끈하고 주체적인 사랑의 화신, 자청비입니다. 제주도의 농경 신화 세경 본풀이의 주인공이죠. 자청비는 양반집 딸로 태어났지만 빨래하러 갔다가 하늘에서 내려온 문도령을 보고 첫눈에 반합니다. 보통 옛날 이야기라면 다소곳이 기다렸겠죠? 자청비는 다릅니다. 당장 남장을 하고 문도령을 따라가 나도 공부하겠소 하며 삼 년 동안 동문수학합니다. 결국 정체를 들키고 문도령과 하룻밤 인연을 맺지만 문도령은 하늘로 떠나버립니다. 자청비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갖은 고생 끝에 하늘나라까지 쳐들어가죠. 시부모가 될 옥황상제는 자청비를 시험하기 위해 작두 위를 걷게 하는 등 무시무시한 미션을 주지만 자청비는 기지와 깡으로 모든 시험을 통과하고 당당하게 문도령을 쟁취합니다. 심지어 하늘에서 난리난 반란까지 제압해버리죠. 옥황상제가 너 정말 대단하다, 소원이 뭐냐? 라고 묻자 자청비는 이번에도 뜻밖의 대답을 합니다. 하늘에 오곡 씨앗을 주십시오. 땅으로 내려가 농사를 짓게 해주십시오. 그녀는 사랑도 쟁취하고 굶주리는 인간들을 위해 농경의 신이 되기를 자처했습니다. 그리스 신화의 데메테르가 딸을 잃고 슬퍼하며 수동적으로 대처했던 것과 달리 자청비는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고 쟁취한 진정한 걸크러시 여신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무속 신화를 관통하는 정서가 느껴지시나요? 천지왕 본풀이의 대별왕은 부당한 현실에 좌절하지 않고 묵묵히 저승을 지켰습니다. 바리공주는 버림받은 아픔을 인류애로 승화시켰습니다. 자청비는 금지된 운명에 맞서 싸워 자신의 사랑과 직업을 쟁취했습니다. 이 신화들 속에 등장하는 신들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고귀한 혈통보다는 고통받는 흙수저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고통을 단순히 비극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고통을 겪었기에 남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었고 그 공감 능력이 그들을 위대한 신으로 만들었습니다. 무당들이 굿을 할 때 신내림을 받으며 흘리는 눈물, 그리고 굿판을 찾아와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는 사람들의 통곡. 무속 신화는 바로 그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 만들어진 치유의 이야기입니다. 너만 힘든 게 아니다. 저 위대한 신들도 다 너처럼, 아니 너보다 더 비참하게 버림받고 힘들었다. 그러니 너도 일어설 수 있다라고 말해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너무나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괴로워합니다. 에스엔에스 속 화려한 삶을 보며 박탈감을 느끼기도 하죠. 그럴 때 쑥과 마늘을 먹던 곰이 아니라 얼음 강물에 버려졌던 바리공주를 떠올려 보세요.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져 본 사람만이 가장 높고 넓은 품을 가질 수 있다는 이 오래된 지혜를 말입니다. 어쩌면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시련과 외로움이 훗날 누군가를 위로하고 구원할 수 있는 신성의 씨앗이 되고 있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는 바리가 살고 있고 자청비가 숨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잊혀진 신들의 목소리, 별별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